백산거사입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청도군에 있는 불령사에 지금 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불령사는 호랑산 비룡골 기암절벽 아래에 있는 645년 원효대사가 창건하였는데 낡고 허물어져 있던 것을 1912년 봉주스님이 중창하고 1930년 이종태 주지가 중수하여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불령사, 불령사. 아, 계곡이 아주 기암 계곡입니다. 멋지네요. 월송교라는 요 작은 다리를 건너서 좌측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 중산마을이 있고 왼쪽에는 이렇게 불령사입니다. 거의 뭐 다 암반입니다. 암반. 근데 물 수량이 많아서 아주 이 한겨울에도 이렇게 물이 풍부합니다. 이제 해가 져서 날씨가 이제 차졌습니다. 근데 이제 봄이 가까울수록 이 해가 길어져서 6시까지도 어둠살이 안 끼고 밝고 해서 다니기가 좋습니다.
불령사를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 날마다 좋은 날 되십시오. 호량산 비룡골 기암절벽 아래 있는 이 불령사는 통일신라 시대의 전탑이로 추정되는 오랫동안 원형을 알아볼 수 없는 상태로 쌓였던 것을 2009년에 지금의 3층 형태로 재건립하였답니다. 이것은 경상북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3층의 전탑. 용왕각이고 극락전입니다. 뒤쪽에는 기암괴석이, 기암절벽이 엄청나네요. 산이 범상치 않습니다. 사실 이 화면에 비치는 거하고 불령산은 아주 굉장합니다. 삼성각입니다.
이렇게 계곡 한쪽에 전각을 이렇게 붙여놓고 계곡이 굉장히 깊어요. 이 바위 영상에는 이렇게 비치만 엄청납니다. 이게. 삼성각입니다. 전탑을 이렇게 복원을 잘 했습니다. 제가 늘 다니면서 성지를 다니면서 얘기하지만 키 이제 파괴되고 파손되고 했던 것은 별도로 깨어진 것은 보관하되 이렇게 다시 복원을 해서 딱 짜맞춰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복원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었는데, 이 새로 맞춘 거하고 예전에 거하고는 틀리죠. 그래. 참, 부처님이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모셔져 있는 것 같습니다. 참 계곡이 범상치 않습니다. 어우, 여기는 폭포도 있습니다. 이야, 폭포가 굉장합니다. 이 안쪽 계곡이 엄청납니다.
문화유산으로 이렇게 잘 다시 단정하게 불령사가 깨끗하게 복원을 해서 3층 전탑을 문화재로 다시 지정받아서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일정을 이곳 불령사에서 성지순례 기도를 마치고 제가 내일 하루 더 이곳 청도에 머무르면서 성지순례를 하고 가겠습니다. 참 아무나 올 수 없는 곳입니다. 찾으면 길이 있듯이 이렇게 찾아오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이 거룩한 행복한 여정에 저는 이 깊은 곳에 대한민국 문화유산을 친견하였습니다. 불령사여, 지금 천년의 역사를 간직했듯이 또 새로운 천년을 위해서 영원하리라. 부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합니다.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 보살.